안녕하세요, 여러분. 언남입니다. 오늘 영상은 왜 남자는 여성을 chase, 쫓으면 안 되는가에 대한 이유를 제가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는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모두 다 아시지만 여성들은 하이퍼가미 본능이 있죠. 이 하이퍼가미 본능을 통해서 항상 여성들은 date up, 본인보다 더 나은 남자를 쫓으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이 남자가 나보다 더 나은 남자인지 아니면 더 낮은 남자인지 이걸 알아가는 과정 중에 한 가지 남성들과는 다른 특질이, 여성들은 이런 부분을 알 때 논리적인 기제를 사용하기보다는 좀 어떤 감성적인 어떤 분위기라든지 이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 이런 어떤 감각을 이용해서 이 사람의 퀄리티를 판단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럼 잘 보세요. 남자가 만약에 어떤 여자를 체이스를 한다라고 하면 이제 쫓아다니는 거죠. 이 여성의 입장에서 본인이 이 남자를 만날 때 date up 하는 느낌이 날까요? 절대로 안 나죠. 남자가 그 여성을 쫓는 순간 여성은 이 남자가 돈이 얼마가 있건 뭐가 어쩌건 사회적 지위가 얼마나 있건, 물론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주는 상태이겠지만 느낌이 어떠냐면은 내가 뭔가 이 남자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남자를 쫓아오는 게 아닌가? 라는 비논리적인 생각을, 물론 이게 완전히 비논리적이지는 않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상대방이, 남자가 설령 여성보다 사회적 조건에서 더 나은 남자를 할지라도 일단 쫓기 시작하면 여성들은 이것을 보면서 이 남자보다 본인이 더 낫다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하고 결국 dating up 하는 느낌이 들지 않으면서 이 남자에 대한 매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여성들이 본인이 만나는 남자가 본인보다 더 낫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로 이 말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Men chase championships and women chase champions. 즉, 남자가 본인만의 어떤 챔피언십들을, 본인의 어떤 목표, 인생 목표, 직업적인 목표, 사회적 지위, 이런 부분들에 본인의 인생의 abundance를 늘리는 방향으로 선택을 해가면서 본인의 인생을 경영해 나갈 때 그런 남자의 모습을 보면서 그런 본인의 인생의 챔피언십을 쫓아가는 남성을 보면서 여성은 아, 이 남자는 나보다 더 나은 남자다. 이 남자는 챔피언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성들은 자연히 그런 남자를 체이스하게 되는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남성분들에게 여성분을 체이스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을 또 너무 극단적으로 이해를 하셔서 뭐 가끔 썸을 타면서 문자를 먼저 한다던가 데이트 약속을 제안한다라든가 이런 부분까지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이 부분은 사회지능의 영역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여성들과 썸을 탈 때 dating을 제안을 하고 계획을 짜고 이런 부분들은 리드하는 부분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하지 말라는 거는 그 여성을 인생의 중심에 두고 prize로 둔 상태에서 그 여성을 본인의 인생의 목표로 두고 인생을 설계하는 그런 방식 자체가 이 여성들에게 본인보다 더 가치가 낮은 남자를 만나는 듯한 느낌을 주게 되고, 그럼으로써 남성은 여성에게 매력을 잃어버리는 결과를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여자는 이 남자를 만날 때 dating up 하는 느낌이 나질 않아요. 이런 식으로 여성을 남성의 인생의 중심에 두게 되면 둘 다 지는 거죠. 이거는 윈윈이 아니라 lose-lose예요. 여성도 남성에 대한 매력을 잃어버리고 남성도 본인의 프레임을 잃어버리고. 그래서 남자는 여성을 chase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남자는 본인의 챔피언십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아내고 그 챔피언십을 온 힘을 다해서 그 꿈을 쫓는 그런 방식의 삶을 살면서 abundance가 늘어가는 그런 인생을 살면서 abundance가 늘어가는 선택을 계속하면서 본인의 챔피언십을 쫓는 그러한 인생을 여성들이 봤을 때 그 남성에게 매력을 느끼고 그 남성을 만남으로써 본인이 dating up 하게 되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럼 본인의 챔피언십을 찾아냈고 본인의 챔피언십에서 잘하고 있는 남자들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때는 여성분들이 자연스럽게 그 남성에게 모이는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그 남자가 고르는 위치에 있게 되고, 즉 man with options죠. 이 남자는 본인을 잘 따라올 수 있는 여자, 본인에게 genuine desire를 갖고 있는 여자를 골라내는 선구안이 되게 중요해요. 본인에게 오는 여성이 스트라이크인지 아니면 볼인지, 어느 때 그 여성을 잡아야 되는지, 어떠한 여성을 잡아야 되는지, 이 선구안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 여자는 어떻게 고르느냐? 제가 이 채널에서 굉장히 많은 비디오들을 만들었죠. 관련된 genuine desire란 무엇인가? 일단 그 영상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alpha widow 관련된 모든 영상들, alpha widow 걸러내는 방법, alpha widow는 무엇이고 어떻게 발생하는가, 이런 영상들을 제가 올려드렸죠. 좋은 여자를 구분하는 방법, 즉 genuine desire가 있고 남성의 프레임에 거부감 없이 들어올 수 있는 여성, 남성의 인생에 평화와 가치를 가져올 수 있는 여성, 그리고 alpha widow, 아무리 남성이 노력을 해도 만족을 시킬 수 없는 타입의 여성. 물론 제가 alpha widow 설명을 하면서 인격적으로 성숙한 alpha widow는 또 결혼 상대자로서 나쁘지 않을 수 있는 남성분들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부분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Alpha widow는 거르고 무조건 genuine desire가 있는 여성을 제 인생에서 장기간으로 만난다라면은 그런 여성을 고르는 게 제 개인적인 선호도입니다. 저는 쾌적한 연애를 하고 싶거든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왜 남성들이 여성들을 쫓는 방법은 가성비뿐만 아니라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법인가에 대해서 하이퍼가미 그리고 여성들이 남성들을 어떻게 높은 가치로 느끼는지에 대한 과정에 대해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드렸고요. 또 금방 더 높은 수준의 영상, 적어도 비슷한 퀄리티의 영상으로 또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